네, 시즌이 나왔을 땐 진짜 탱커 접을 뻔했어요.
좋습니다, 이번에. 네. <laughs> 시즈니가 탱커 킬러긴 하죠.
<laughs> 나온 첫날에, 음, 음.
상대방 이제 두드려 패러 갑시다.
아, 이제 좀 쉬워지겠지? <laughs>
쉬워질 겁니다.
<laughs>
음, 여기 있네.
칼을 십 톤.
어. 아, 이따는 갈 수도 있고. 안 들려, 삐나. 어. 근데 언제 끝날진 모르는데?
백화 화이팅.
잉.
엘리, 아, 엘리래. 엘리셔, 아, 엘리래. 뭐야, 누구야, 쟤. 비, 뭐야, 샬롯, 샬롯.
음,
살렸습니다.
오케이.
아마도.
사클 썼죠?
네, 썼어요.
네, 싹 썼어요.
아,
제가 쳤어요.
오케이.
오른쪽 칼을?
오. 아, 이거 일 티 먼저 갔으면 살았을 텐데. 아, 까비.
어, 트루퍼 미쳤어. 어, 저리 안 꺼져?
아이고.
어, 씨. 와. <coughs> 어, 나 사냐? 어, 살았다.
과연.
와우.
과연?
앞접스.
까비. 트루퍼도 달려볼게요, 이거.
스톤 왼쪽. 아, 지뢰.
트루퍼 거의 풀피?
어, 샬롯 미쳤어. 아, 벨져.
아, 네.
아오, 비.
어, 샬롯?
샬럿 딱 샬럿.
나이스.
잡았다.
네.
아주 좋아요. Trooper 갑시다.
아, 개빡쳤네, 트루퍼.
버프 걸렸네, Trooper. <laughs>
트루퍼 개피.
오케이. 박스 깨놓을게요. 박스 안 깨져있다.
네.
뭐 타라 되게 이쁘게 꾸며놓으셨네요.
아니, 이거 그냥 아무거나 입어.
아, 그래요?
아버님 위에서 안겼습니다.
왜 저를 위해선 안 남겨줘요?
아버님이 빨리 오셨어요.
<laughs> 저만, 어, 어, 깜짝 놀래라.
<laughs> 어? 샬롯 저기 찍는다. 백방. <laughs>
저만 챙겨주세요. <laughs> 저만 챙겨줘요.
와!
아이, 까비.
아비. 제가 철거반한테 스킬을 못 맞췄어요.
이번 먹고 달려왔.
어, 일 번 좀 때려도 되겠다.
네.
애들 왼쪽에 세 명, 네 명 있어요.
혼란을 틈타서. 음, 깨버려야겠다, 이거. 깼어요?
오케이. 오, 번지 당한다. 제가 타도 없겠네. 아주 좋아. 저거 제가 먹을 수 있을까요? 못 먹겠죠?
네, 제가 먹을게요. <laughs>
오케이.
피터 숨 참아! 어, 숨 참아도 안 될 것 같은데?
<laughs>
제발 피터 산다고!
와, 궁 두 개 뺐다.
오, 나이스. 어깨 살았지, 근데? <laughs>
뭐요? 어떻게 살았대?
저거 샬럿 반피요?
에이, 돌아, 돌아올 것 같아.
오케이.
개무섭네.
와우, 카로스.
엘리셔, 아이고, 저 개피 엘리셔래, 저거. 아이고, 탈락 저거.
아이고, 지뢰, 씨.
어, 미친.
저거 엘프 한 대만.
와, 지뢰, 씨. 다 뺐네.
안 멜 없어.
휴톤 혼자예요, 그거.
방어 반피.
어이? 어, 땄나? 저걸 땄네.
개피? 잡았어, 잡았어.
형제로 받아주지.
벨저 뭔가 보여주나?
알 수가 없는데요? <laughs>
어, 벨저 거다, 벨저 거.
어, 여기.
흉, 흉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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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먹을까 말까 고민했어요. <laughs>
아, 여러분 덕분에 저 많이 감동 먹었습니다.
까마귀 줄 생각 아예 없었는데.
<laughs>
아, 받으셨나요?
좋습니다.
아, 받으셨네.
오, 미치. 오, thank you. 야, 야. 사냐? 아, 절대 죽어.
와, 핵!
우와, 야, 뭐 어떻게 사냐?
<laughs>
나, 나 진짜 살아? 우후.
저걸 사네?
아, 이걸 사네. 야.
어떻게 살았지?
제가 살려드렸잖아요.
아,
<laughs>
아, 젠장, 젠장, 이 한 목숨 당신 겁니다.
역시 늦고 있었습니다. 아, 영 데스였네. 아, 이건 좀 아쉽네.
<laughs> 어, 머리 내민 새끼 바로. 아! 또야, 사클! 와.
여러분! <laughs>
<laughs> 고립됐다. 벨저 유기당했어.
오. 오, 나이스.
이 한도도 없어. 안 돼!
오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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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도망가!
오! 이걸, 이걸 산다고?
<laughs> 레베카랑 자리 교대.
<laughs> 수압 오졌다.
아, 생겼어요, 생겼어.
오케이.
아, 휴톤 엄청 개피.
오케이.
레베카 결국 죽었어.
기억할게.
<laughs>
뭐야, 절로 던져버리냐?
딱 오른쪽에서 쓰겠다, 이거.
좋은 기회를 주지.
어? 엘프?
나이스.
그거? 아이고, 살수봉.
너 이 새끼! 너 이 새끼!
다 잡아버렸다.
아! 아! 오! 오! 나 죽을 뻔했어! 오!
사과하지.
이거 계속 오네. 오호!
가버렸다.
제가 죽어버렸습니다.
쓸모없는 동물은 없어. 인간이라면 모를까.
양클릭 한 대 맞았다고 피 한 삼분의 일 빠지네. 아, 오늘 진짜 꿀릭. 잠깐만, 네 마리. 와우.
아, 진짜. 파이팅 넘치네, 칼을. 어, 휴톤 뭐야?
번지시킬게요, 일단.
핵은 뺐는데. 아, 트로피 많구나.
네.
괜히 유낙 빨리 던졌네.
깨는데, 이거?
응, 걔들 들어갔어, 걔들 들어갔어.
그래서,
나이스. 어, 미친.
아!
<laughs> 이번 다 맞는 거밖에 안 했네? <laughs> 어자야, 일로와.
아,
어자야. 오케이.
사클 있나?
아까 썼, 휴톤 살릴 때 쓴 거 아직 안 돌았네.
아, 어, 샀다.
좋습니다.
아몰랑 들어가 버리기.
음, 돌아가.
어, 샬로 미쳤어?
어, 버프 끝났다. 내 차례 사라졌어. <laughs> 우.
저 캐피. 어, 나이스. 어, 백화 고수인가? <laughs>
흩어져라. 쓸데없는 행동.
아이씨, 아유, 새끼.
게임이 끝났습니다.
네.
삼 인으로 하니까 게임이 너무 쉬워졌는데요?
<laughs> 삼인 좋아.
<laughs>